원래는 이제 황해도 장현군이라는데 여기에서 이제 세워졌었는데 지금 이제 북한이 뭐 공산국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당시에 그 소래교회하고 똑같이 이렇게 재현을 해놓은 데거든요. 사실 여기에서 뭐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공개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아까 봤듯이 여기 이제 총신대학교 신대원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다니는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아무 때나 기도 처소로 24시간 이렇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돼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어차피 이제 여기까지 오면서 국제선교회를 이야기하고 학교 측에 이야기해서 여기에서 좀 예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어렵게 허락은 받았습니다. 정말로 최초로 세워진 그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너무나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예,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국제 세계 연합 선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 국내 성지 순례를 할 수 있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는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여서 주님 앞에 감사의 예배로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이 자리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빛의 사자들이여
고쳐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주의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 어둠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예배를 위해서 총무로 수고하시는 고광훈 목사님 교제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회고록 설교 수고하시는 구명 목사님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5절까지 찾으신 줄 믿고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아멘.
회장으로 수고하시는 유영 목사님 나오셔서 그분의 명령, 그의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첫째, 우리는 전도나 선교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외국에 가면은 음식이 안 맞잖아요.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다 똑같습니다. 음식이 안 맞는데도 뭐 고추장도 싸가고 김치도 싸가고 막 그런 분들도 있지만은 음식이 안 맞아서 정말 조금씩 소식하면서 가서 하는 거예요. 그게 또 선교예요. 우리 라오스 가서는 우리가 밥을 다 해먹었습니다. 웬만하면 사 먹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고난을 생각하며 편하려고 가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 전도와 이 선교는 고난을 각오하라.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가 선교를 떠나면은 두고 간 교회나 가정은 누가 지켜줄까요? 다 아시잖아요. 저분이 다 지키고 계십니다. 선교 많이 하는 교회는 부흥되게 돼 있어요. 근데 선교를 안 하는 교회는 안 된다고 안 하는 사람들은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모인 여러분들은 다 순교자의 예비 목사님들이에요. 어? 죽을 각오하고 여기 온 거예요. 어? 아마 일본군이 여기 왔다 그래도 북한군이 왔다 그래도 오실 분들이 다 얼굴들이 다 써있는 것 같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려다 보면은 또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이제 물질이 들어가는데 회장으로 수고하시는 유영훈 목사님이 50만 원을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고 또 제가 30을 후원했습니다.
그리고 총무로 수고하시는 고광훈 목사님이 오늘 행사를 위해서 생수 100개를 이렇게 후원하셨고, 그 다음에 회계이신 백현희 목사님이 오늘 이제 그 간식들 나눠주셨잖아요. 거기 뭐 지퍼백, 비닐 뭐 해서 사탕까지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셨고, 또 부회록석이신 이장하 목사님도 물티슈를 또 이렇게 100개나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너츠들 다 받으셨죠. 이 도너츠도 부회록석이신 장현 목사님이 도너츠 200개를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오셔서 우리 그 김명숙 목사님이 또 5만 원 찬조를 해주셨고, 이미순 목사님이 또 그렇게 선교회가 이렇게 은혜롭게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현장에서 또 10만 원 선교헌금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오늘 또 이 행사를 위해서 봉사를 해주신 그런 손길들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오실 때 안내 여경아 목사님, 강정숙 목사님, 또 고금순 목사님, 또 이종재, 박태권 목사님 이렇게 안내로 또 수고를 해주셨고, 또 지금 촬영을 하고 계시죠? 영상에 이제 김종국 목사님 계속 촬영하고 계시고, 또 사진으로 우리 김영은 목사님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고 계십니다. 김영은 목사님 같은 경우는 많이 몸이 불편하신데도 여러분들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수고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영상은 이제 끝나고 나서 편집을 해서 우리 그 국제 선교회 밴드에 이렇게 올려드릴 것이고, 사진도 거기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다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교회는 이렇게 도움의 손길들이 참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름답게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505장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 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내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